네, 울산 이미자라고 불리던 꼬맹이가 해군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어머, 어머.
대한민국의 바다를 수호하는 남자, 대한민국 해군 병장 김희재입니다. 필승!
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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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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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네, 자 김희재 씨 열세 분으로부터 모두 하트를 받았습니다. 올 하트 본선 직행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제대로 돌렸어요.
야.
오늘 하루 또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끼면서 생존한다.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 간다 세상아 내가 간다. 오늘 난 나를 찾을 거다. 나는 남자다.
아, 네네. 본인의 축구 실력.
아, 저의 축구 실력 오늘 기대해 주셔서 좋습니다. 제가 저희 팀의 유망주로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어쩌다 에프씨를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좋습니다. 예.
처음 해봐요, 지금. 축구를 처음 해봐요, 아예. 공을 지금 처음 차봐. 우리 골대는 어딘 거야? 일로 넣으면 안 되는 거지, 우리 골.
이 룰도 모르는, 야, 적어도 어느 쪽에 넣는지는 알아.
아! 김희재는 놔두라고!
아니, 잠깐만. 우리 골을 여기다 놓는 거죠, 지금.
공차기 전에.
아, 왜 이렇게 귀여워?
가, 가슴 한번 가슴.
가슴, 가슴.
가슴, 가슴. 가슴. 가슴.
아, 가슴. 아니, 참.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랑 즐겁고 재밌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머리도 오늘 되게 선생님이 예쁘게 해주셨어요. 원래 좀 차분한 편입니다. 제가 레모네이드 되게 좋아하거든요. 우디 계열 향수를 되게 좋아해요. 공부하고 있어요. 요즘 그런 줄임말들에 대해서 팬분들이 말씀하셨을 때 제가 알아들을 수 있게.
팬이 아니어도 저장.
아.
정답.
근데, 어, 근데 어디다 저장해요? 핸드폰에?
마음속에.
아, 마음속에.
저장.
아, 마음속에 저장.
그러니까 어, 최애는 최고, 최애, 사랑의 자. 최애는 최고, 차는
차에는 차임표. 저 혈액형 O형입니다. 세안 잘하고 클렌징 잘하고
세수를 똑바로 해라고.
스킨 로션 잘 바르는 편이고, 하면 치킨, 전 치킨 광이거든요. 기대해주세요. 배철, 배철수 선배님. 어, 선배님, 선배님.
아, 뭐야?
아, 근데 향이 되게 좋으시네요.
제 향 좋죠? 네, 제 암내예요.
진짜 또 선을 넘네.
자, 소리 크게 내셔도 됩니다. 소리 크게 내셔도 돼요.
섬마을에
드릴게요. 자, 광고 듣고 옵니다.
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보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에 만나. 크게 소리쳐 사랑해요. 저 끝까지. 너만 바라볼 때, 옆에 있을 때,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을 든 남자. 부서지는 모래성을 쌓으며 또 쌓으며 꼬마 인형을 가슴에 안고 나는 기다릴래요.
저에겐 색다른 도전이 되는 오늘 하루가 여러분에겐 어떤 느낌이실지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저와 함께하는 시간이 여러분에게 더 좋은 하루, 새로운 즐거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열두 시에 만납시다. 저는 김희재입니다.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단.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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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가 좀 주라. 우리 엄마의 웃음을 찾아준 것처럼 앞으로도 김희재라는 가수가 좋은 노래로 더 많은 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거라고 믿는다.
이렇게 우리 힘들어, 힘들어서 지금 다들 기운 없는 상황에서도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주는 희재를 보면서 아, 난 참 더 열심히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늘 합니다.
아이고. 근데 이거는 정말 영웅이 형이 사석에서 저한테 말씀하셨었거든요. 어, 이런 뭔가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줘서 형이 고맙다, 혹은 이 노래 정말 너는 최고인 것 같아, 이런 칭찬을 형한테 받았을 때 저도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러니까요. 네.
처음에 희재 씨 처음 봤을 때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조용히 있어서 굉장히 내성적인 친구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무대 위에 딱 올라가니까 와, 그 카리스마와 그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너무 많이 놀랐는데 좋은 성적으로 골인해서 너무 기분 좋고 지금 계속 같이 활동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뿌듯하고 감사하죠.
이대로
헤어지지 마.
사랑은
우리 사랑은
잊지 말기로 해.
한류의 새로운 블루오션 K 트로트 부문입니다. 가수 김희재 씨 축하드립니다.
많은 그런 제가 사랑을 받은 만큼 국민 여러분들께서 어 제가 필요하다고 해주시고 저의 손길이 필요한 곳에 언제나 도움이 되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 많이 끼칠 수 있는 가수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특히나 우리 김희재 씨 같은 경우는 춤을 워낙 잘 춰서 희연새라는 별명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또 댄스 가수 출신이어서 아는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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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예.
당신의 도전에 탁탁탁 불을 밝혀줘요.
전국 열여섯 개 신용보증재단에서 한 번, 신보중앙에서 또 한 번 보증해주니까 든든하거든요.
자신감도 두 배, 성공도 두 배, 내일은 더 밝게 빛날 거예요.
사업 보증 필요할 땐 신용보증재단 주면 돼. 안녕하세요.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 번도 안 했는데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켰어요. 반갑습니다. 그 얼마 전에 녹화를 하다가 그 다른 분이 희재야 너는 왜 라이브 방송 한 번도 안 해? 라고 하시길래 형 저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팬분들이 많이 기다리신다고 그래서 제가 잠깐 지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하다가 켜봤어요.
오빠 자주 라이브 해주세요. 네, 자주 라이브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힘내주세요. 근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퀴즈가 하나 있습니다. 저 뭐 달라진 거 없어요? 아무도 몰라, 아무도. 눈썹? 진짜 아무도 몰라. 어떻게 아무도 모를 수가 있지? 렌즈? 저 렌즈 안 끼거든요. 하하, 오빠는 그냥 흰 티만 입어도 잘생겼어요. 정답입니다. <laughs> 정답! 너무 뻔뻔한가 오늘? 오늘 왠지 우리 팬들이 너무 보고 싶더라고, 하루가. 오늘 우리 팬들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잠깐 라이브 하려고 들어왔어요. 네, 저 약속 지키려고 들어왔어요, 여러분. 어제 제가 오늘도 스케줄 이동하면서 잠깐 라방을 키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오늘 약속을 지키러 들어왔습니다. 희재야, 볼하트 한 번만 해줘. 볼하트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나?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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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미스터 트롯 대세 김희재 이찬원의 투톱 예능이 론칭이 되었습니다.
와, 야, 성공했다, 성공했어.
우! 우리의 이름을 건 첫 예능.
그래, 멋있다.
방송에 노출됐습니다. 에? 우리가 맨날 얘기하던 그 레귤러가 편성이 됐다는 얘기야.
이게 편성이 됐어요?
대박이야!
오메 오메. 우리 출세했어! 출세했어!
어, 색깔이 되게
어, 이거 여기다가 넣은 거지, 노란색.
응, 응, 응.
어, 너 되게 진하게 했구나.
응, 나 진하게 했어.
이렇게 해서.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저는 명절 때 저 혼자 혼자라도 어렸을 때부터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죽는 날까지 같이 살아요. 그대를 좋아해 사랑해.